나와요.
여기서 나왔잖아요.
예, 아니 이물질이 지금 음식에서 나와.
아니, 입에서 나오고 만났더니 또 여기서 나왔다 그러니까.
아니 지금 괜찮아요. 됐어요. 아니, 사람이 뭐 실수할 수도 있고 그렇죠. 예, 그냥 먹을게요.
손님, 정말 죄송합니다. 대신 뭐 디저트라도 뭐 손님께서 원하시는 거 저희가 다 해드리겠습니다.
아, 그래요? 그러면 뭐 나초 주세요.
아, 저 손님. 아, 됐어. 손님 원하시니까 해드리자고. 다 같이 나초!
먹는다, 먹는다.
처음 보는 거야, 너? 쟤 봐봐. 백 몇 킬로?
여러분은 진정 몸짱으로 가는 야! 2015 개콘 초대형 프로젝트 우리는 라스트 헬스 살고 싶습니다! 뛰고 싶습니다! 첫 방송이 나간 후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셨다. 자, 이렇게 진짜 살 빼서 건강해진 모습으로 나왔으면 좋겠다. 화팅하세요. 꼭 성공하실 거라 믿습니다. 또 이런 댓글도 있다. 김수영은 개그도 좋지만 건강을 위해 다이어트가 정말 시급하다. 캐릭터 있는 거 걱정하지 말고 정말 열심히 빼야 한다. 그렇다. 이 똑같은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키도 둘 다 168. 같은 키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다른 것일까?
먼저 냉장고를 열어봐요.
뭉치야 이리 와.
먹을 게 있는지 없는지.
뭉치야 이리 와. 뭉치야 이리 와.
제가 아침에 일어나면 같이 자는 형들이 제 방문을 열어봐요.
뭉치야 이리 와.
제가 밤새 죽었는지 살았는지.
뭉치. 뭉치야 이리 와.
밤에 잠을 잘 때면 같이 사는 형들이 제 코를 막아요.
뭉치야 이리 와. 뭉치야 이리 와.
머리가 너무 심하게 군대요. 그래서 잠에서 깨면 냉장고를 열어봐요.
뭉치야 이리 와.
먹을 게 있는지 없는지요.
저도 잠을 잘 때면 같이 자는 형들이 제 코 밑에 손을 대봐요. 제가 숨을 쉬는지 안 쉬는지.
이런 상황을 바꾸기 위해서는 이들의 식단과 생활 습관 모든 것이 바뀌어야 한다. 그럼 이제 지난 한 주간 실행했던 새롭게 바뀐 식단표와 운동 계획표를 공개하겠습니다.